배열 기반의 리스트 인터페이스 구현 ArrayList와 참조 기반의 리스트 인터페이스 구현 LinkedList 간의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는 세 번째 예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제는 load된 데이터에서 load된 데이터를 dequeue를 하는 것입니다. load된 데이터를 dequeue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음, 컬렉션에서 instance들이 사라질 때 음, 사라지는 이 연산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효율성 측면에서 어떠한 차이점이 있을지, 두 개의 구현 방법이 어떤 차이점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ArrayList로서 array가 가져와졌고요. Linked list로서 link가 가져와졌는데 이번에는 그 원형을 그대로 네, 가져오는 것으로 하죠. ArrayList, ArrayList가 ArrayList로 가져와지고요. Linked list가 linked list로 가져와져서 ArrayList, linked list로 불릴 것입니다. 데이터를 갖고 온 이후에 데이터를 가져온 이후에요. dequeue를 수행할 것인데요. Linked list 경우 같은 경우에는 queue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 있기 때문에 poll method를 사용할 수가 있죠. 그럼으로써 맨 앞에서부터 맨 먼저 들어온 것부터 먼저 빠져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없을 경우에는 null을 호출하게 되죠. 이 성질을 무한히 반복하다 보면은 결론적으로는 linked list 안에 있는 모든 요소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메일이 null인 경우에 반복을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ArrayList 같은 경우에는 poll이라는 method는 없죠. 왜냐하면은 ArrayList는 queue라고 불릴 수는 없거든요. 대신에 비슷하게 연산을 따라할 수는 있습니다. remove 영 번째 요소를 지우는 것입니다. 영 번째 요소를 계속해서 지워서 계속해서 지워서 ArrayList에 아무것도 안 남게 할 것입니다. 종료 조건은 사이즈가 영 개일 때로 하죠. 만약에 array의 사이즈가 영보다 크다면은 지우면 되지만 아니면은 무한 루프를 종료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for를 dequeue를 네, 두 가지 방식으로 한번 구현을 해보았습니다. 한번 수행 속도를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ArrayLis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네, 한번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rrayList 구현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요소를 만약에 계속해서 지운다고 했을 때 맨 처음에는 가장 느렸다가 점점 빨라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첫 번째 요소 이후의 값들을 전부 다 앞쪽으로 shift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 초 대 십삼 밀리세컨드 정도의 아주 큰 차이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다음과 같이 위의 프로그램을 약간 수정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의 속도를 약간 개선을 시켜 보겠습니다. ArrayList가 queue를 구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영 번을 지웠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지운다는 측면에서 조금 빠르게, 빠르게 값을 뽑아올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네, 배우진 않았지만 스택 같이 늦게 들어온 것이 먼저 나가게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은 뒤에서부터 지우는 것입니다. 마지막 인덱스부터 계속 지우게 되면요, 속도가 보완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왜냐하면 단 한 번도 shift 작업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죠. 네, 스택으로서의 구현은, 스택의 팝으로서의 구현은 굉장히 빠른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자, 하지만 스택같이 팝의 형태로 맨 마지막에 있는 것을 네, 추출해서 가져온다고 할지라도 약간의 문제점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의, 저희가 구현했던 my array list 같은 경우에는 remove 하는 경우에도 저희는 계속 크기를 줄여주었죠. 하지만 ArrayList는 값이 줄어들었을 때, 값의 개수가 주, 줄어들 때 저 ArrayList의 크기가 줄어들진 않거든요.
네, 담을 수 있는 그 capacity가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메모리 크기, 메모리 효율성을 한번 네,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차이가 나지 않더라도 메모리 측정 방법을 한번 살펴볼 겸 네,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설치한 자바 폴더에 가보시면요. bin 폴더에 jconsole이라고 있습니다. jconsole을 이용해서 메모리 사용량을 어느 정도 봐볼 수가 있거든요. 자바가 비록 자동으로 garbage collection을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측정하기가 굉장히 좀 까다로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면은 여기에서 지금 육십삼 번째 줄에 한번 breakpoint를 한번 설정을 해보죠. debug mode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 육십삼 번 줄에 삼 번째 줄에 걸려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connection, new connection 살펴보면요. 한 개가 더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실행 중인 프로그램을 의미합니다. 이곳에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Connection, connection. 네, 현재 백오십 메가바이트 정도의 흰 메모리 공간을 사용하고 있네요. 하지만 garbage collection을 실제로 수행하고 나면 더 떨어질 것입니다. 이 백오십 메가바이트라는 수준이 garbage collection을 하기에는 그렇게 큰 양이 아니어서 네, 메모리를 더 사용하고 있는 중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보면은 삼십오 메가바이트 정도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한번 ArrayList에서 값을 전부 다 지워가지고 칠십 번째 줄이 됐을 때요. 저 메모리 사용량이 얼마나 줄어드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perform 지씨 garbage collection 한번 해볼게요. 네, 약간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 십 메가 정도가 줄어들었거든요. 그 이유는 이메일 객체가 아니라 지금 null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Null들이 들어가서 이메일 객체를 유지하는 것보다는 예, 크기가 많이 소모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칠십이 번째 줄로 가서 이제 linked list에서 요소들을 전부 지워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garbage collection을 하게 되면 네, 용량이 아주 많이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죠. 이십 메가바이트 정도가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객체 자체가 예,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수행 속도에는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은, 나는, 나지 않을 수는 있지만은 메모리 효율적으로는 비효율적일 수 있다, 비효율적일 수 있다라는 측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trim을 이용하시면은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